저희는 첫 번째 시청자분 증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청자분은 칠십이 세 남성분이신데요. 다리가 불편하다고 하십니다. 보행 시 앞으로 똑바로 걷지 못하고 한쪽으로 쏠리고 다리가 저리고 질질 끌리는 느낌이 든다고 하는데요. 또 이 년 전에는 파킨슨병 진단을 받고 약을 먹었는데 최근 오진으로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시청자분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양재원 원장님 연결해 드릴 테니까요.
예.
궁금한 점 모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노, 노인이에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예.
예.
근데, 저, 다름이 아니고, 이게 보행 때문에, 보행이 저, 그, 그, 뭐, 말도 지금 똑똑히 하려고 애쓰는 거고, 좀 어눌해지면서, 그, <coughs> 죄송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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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씀도, 네.
저 며칠, 예, 그, 무기, 무기력해지는 것 같고, 예, 뭐, 저 어지럼도 있는 걸 최근에 나, 나타났어요.
네네.
그래서, 뭐, 우울증도 있는 것 같고, 이런 정도고, 그다음에 육체적으로는, 어, 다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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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린다고 그럴까요?
네. 네. 네.
약간, 그러니까, 어, 오른발, 왼발이 나가는 게, 이, 보행에 대해서는, 어, 약간, 뭐라 그럴까, 어, 두 발이 저 쭉쭉 펴서 나가는 게 아니고, 총총걸음이라 그러죠?
네. 네.
예, 그게 가면서 그것도 한, 한 삼십 미터 좀 가면은 점점 더 그게 빨라진다고 그럴까요?
네. 네.
그, 그, 그런 증상이고, 네. 그래서 사는데 아주 불편할 정도가 아니고 살고 싶은 생각이 안 나요.
아, 많이 불편하시겠네요.
예, 예.
그런데 아까 설명을 보니까 그 파킨슨 병으로 이렇게 진단을 받으시고 이 년 동안 이렇게 약을 복용하셨는데 약을 복용하시고 전혀 효과가 없, 없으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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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없죠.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서, 대학병원인데요.
네. 네네.
그 병원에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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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약을, 이 년 동안 먹은 약, 그, 어, 약을 그 신경과라는데요.
네네.
그 한림대학병원, 거기서 오늘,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그동안 먹은 약을, 그 약을 또 약간 뭐라 그럴까, 어, 업을 시켜가지고 약을 좀, 좀, 좀 약을 좀 더 많이 줘가지고 먹으라고 또 그래서 먹여줬어요.
네네. 네.
알고 보니까.
네네.
그건 제가 왜 아냐면, 그 바로 앞에서, 병원 앞에서 저, 조제를 해 먹었어요.
네네. 아무튼 파킨슨 병이 아니신데 이렇게 뭐 레보도파 계열의 그런 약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드셨던 거죠, 그죠?
예, 지, 예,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그 여기서 또 뭐 멀지 않은 곳에 경동병원이 있어요.
네네.
경동병원에는 한의도 보더라고요.
네네.
그 중풍신경과라는 데 가가지고 거, 거, 거기 가가지고 뭐야 저 페트 검사라고 있더라고요. 그 병원에 페트 검사 그거는 뭐냐면은 얘기하는 게 에, 파킨스 병이 그것인지 아닌지 그거 확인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거를 강, 저 강동 성심병원에서 해야 되는데 내가 일부러 이쪽으로 온 것은 내 병을 진짜 확인하려고 그냥 그동안 약 먹은 게 전부 잘못됐다는 거지요.
네네. 네네. 그래서 혹시 어떻게 진단을 받으셨나요, 아버님?
그 페트 검사가 그게 에, 파킨슨이 아니라는 걸 판단을 받았어요.
아, 파킨슨은 아닌데 뭐 거기서 이렇게 어떤 다른 이렇게 질환이 나오진 않았고요.
예, 예. 그러, 그러니까 그 약을, 그 약을 먹은 게 좀 억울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거 좀 그런 상태에서 또 그 병원에, 이, 이 병원에서 이걸 확인을 해가지고 그랬더니 어, 거기서 중풍 신경과라고 또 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예, 거기서 저, 뭐, 뭐라고 그러지? 그 침을, 뭐 봉침이라나?
네, 네.
그것도 한 두 번 전, 한, 두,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또 가서 또 한 번 맞고 그랬는데 전혀 없어요.
전혀 효과 없으셨고요.
효과랄까.
예, 네.
예, 예. 아, 아유, 그냥 그게 없어서 제가 지금 그 보행은 그 처음 고전에 저 벽 전에 그 성심병원에서 한림대병원 그게 그 병원에서 받아 약 먹고 그것도 안 되고 그것도 안 되고 이래서 지금 어, 그런 중입니다.
네. 네. 혹시 아버님 그 이비인후과 이렇게 질환에 대해서 혹시 이렇게 검사 받은 적 있으신가요?
그래, 예.
귀에 어떤 문제가 이렇게 있다든지 그런 게 혹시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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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의 문제는 아니고 이게 저 두통 같은 것도 편두통이라 할까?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요 최근에 요, 요, 요새 이제 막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어, 누워 자려면은 그, 어, 한쪽으로 이렇게 꼬쪽으로 자잖아요.
네, 네.
예, 그런데 그 편두통이 와가지고 왜 또 이런 증세가 또 오나 요새 또 그래가지고 그 비, 어, 그냥은 자기는 좀 그 두통이 있어서 그 베개를 그 거기다 옆으로 자다 보니까 오른쪽 귀 쪽이 자꾸 뭐랄까 베개에 막 걸쳐가지고 그 내가 베개를 일부러 좀 낮게 베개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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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랬더니 그 베개가 이제 귀하고 자극이 된 것 같아요.
네, 아버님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아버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다른 문제들이 이렇게 좀 보이거든요.
예. 예.
파킨슨 병이 이렇게 아니었고, 그리고 아버님, 아버님 같은 경우는 어떤 척추 질환을 좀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척추 질환이 있으면은 이렇게 머리 쪽에 올라가는 혈류에 이렇게 제한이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머리 쪽에 혈류의 제한이 나오게 되면은 특히 머리 쪽에 한쪽으로 이렇게 했을 때 좀 어지럽다든지, 그리고 걷는데 보행이 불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전정 소뇌계통에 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소뇌계통에 문제가 있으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린다든지, 걸음 걸을 때 파킨슨 병처럼 이렇게 종종 걸음을 걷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걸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혹시 이렇게 척추 이렇게 수술을 하셨는지 어떤 그런 걸 모르겠는데, 뭐 수술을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저린다든지, 그리고 뭐 협착증 등으로 인해서 걸을 때 오히려 뭐 종종 걸음 같은 것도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혹시 이비인후과 쪽에서 귀의 질환이 혹시 있지는 않았는지 한번 검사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 또 그런 문제가 없으면은 뭐 또 이렇게 혹시 소뇌계통에 문제가 있는지 혹시 그걸 또 좀 의심을 해봐야 되고요. 또 소뇌계통에 혹시 문제가 없다면은 혹시 척추 수술, 수술 이후에 뭐 다리가 제대로 보행이 안 된다, 안 된다든지 이런 걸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선 귀나 다른 소뇌계통의 검사를 한번 해보시고 그쪽에 문제가 없으면은 근처 한의원에 가셔가지고 약침이나 추나 치료를 받으면서 척추 쪽 질환을 한번 의심을 해보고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